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영상에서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가져왔습니다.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페이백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서 제가 쉽게 설명해드리는 선물 거래 방법을 익혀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볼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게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퍼즐 맞추는 화면이 나오게 되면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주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인증코드가 오게 될 텐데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입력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referral 아이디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면 수수료 십 퍼센트 payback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이 완료되셨고, 넥스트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 같은 경우에는 자금세탁방지법에 의해 꼭 해주셔야 입출금이 가능하니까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접속해서 유저 타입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까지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에서는 스킵 버튼 눌러주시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해 볼 텐데 국가 선택이 한국이 되어 있다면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서울시면 서울시, 부산시면 부산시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야 하는데 세 가지 인증수단 중에 신분증이나 아이디카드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주시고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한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셀카 인증을 해볼게요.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 해주시면 되는데 Close 눌러서 케이와이씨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유저 차례대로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세요. 아래 Authenticator 앱을 클릭해주시고 Enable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도착해 있는 인증코드를 입력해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접속해주신 다음에 우측 하단에 보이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고 설정키 입력을 눌러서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는 바이낸스에 돌아와서 나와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신 다음에 오티피로 돌아가셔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 바이낸스로 자금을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전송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낸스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는 티알씨 이십으로 되어 있는 부분 선택해 주시고 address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겹쳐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거래소로 접속을 해서 우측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출금 눌러주시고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하단에 출금 신청 버튼 눌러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가 나와 있는 메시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눌러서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럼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는 현물 계좌에 있어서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 선물 거래창으로 넘어가 볼게요. 좌측 상단에 퓨처 눌러주시고 유에스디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혹은 limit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새로운 팝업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퓨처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서 선물 계좌로 현물 계좌에 있는 돈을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선물 계좌로 돈을 옮기셨으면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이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자금을 활용을 해주실 수도 있는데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도 있고요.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다른 코인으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보조지표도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는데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눌러주시고 보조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볼린저 밴드, 엠에이, 볼륨, 알에스아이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 추세선을 활용을 해주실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차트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선택을 해주시면 좌측에 그림 도구들이 나오게 됩니다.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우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볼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며 기존의 투자금 외 자금은 지장 없는 거래 방식입니다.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여기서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요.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는 시장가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거고요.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 설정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단에 나오는 포지션 상태창을 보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입니다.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영 원으로 손실로 이루어져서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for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 눌러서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가를 입력을 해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까지 아시면 되는데 limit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게 되면 여러분들 모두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터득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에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하단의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저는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모카피 눌러주시게 되면 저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만 달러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하고 더 큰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카피하게 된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트레이딩을 진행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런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린 이유를 자료와 함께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바로 복리 계산기인데요. 여러분들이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만 기록을 하게 되더라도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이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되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많고요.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렸고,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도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된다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해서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